낭만 보존의 법칙.
정말 몸치구나.
사람 엄청 많다.
사람 엄청 많다.
엄청나게 많아요.
대박 많아. 산더미 불고기.
여긴 어디?
경주.
경주.
뭐하러 왔어?
첨성대 보려고 왔어요.
난 안 왔지. 첨성대가 어딨어? 근데 안 보여. 된장.
수학여행 때 와보고 성인이 돼서 처음 와본 경주.
설마 저기? 저기?
설마 저기?
코다리 살짝 보이는 건가?
설마 모르겠어.
첨성대가 높은 거 아니야? 맞나?
사람 엄청 많다 진짜.
와, 대박이야. 와, 진짜 많다.
와, 하늘에 연이 엄청나게 많네 여기. 뭐 연이 엄청나게 많이 떴습니다. 확실히 사람이 많네. 그러게 말이다. 옛날엔 되게 큰 줄 알았는데
너무 작다.
너무 작아.
한 10m 되나?
찾아봐야지. 생각보다 많이 작네. 어렸을 때 왔을 땐 굉장히 큰 줄 알았는데 좀 이따가 야간 조명 켜지면 더 이쁠 것 같아. 아직은 야간 조명을 안 켜서 거시기 할 것 같고. 야, 이거 우리 친인척의 공원이야. 양씨는 없냐? 아홉수는 문씨 거였고, 이거는 김씨 거고. 너네는?
우린 제주도 우리 땅이야.
아, 제주도냐 너네?
제주도 왕이야, 양씨는. 제주도 왕입니다요.
아, 제주도 왕이야 양씨가?
네. 탐라국 왕입니다. 조선시대 때인가 이제 벼슬을 받아서 이제 조선으로 이렇게 탐라국이 편입됐지.
왕의 후손이었구나.
네.
저 땅 좀 주십시오.
땅 없어요.
아, 땅 없어요.
제주도는 원래 부족사회였어.
아, 부족사회.
근데 그거를 통합한 게
양씨야?
양씨, 고씨, 부씨 같이. 한 동굴에서 얘가 세 명이 나왔대. 근데 걔가 성이 고씨, 부씨, 양씨로 한 거야. 딱 셋이 뭉쳐 다니면서 부족을 다 합친 거지.
아,
제주도에 있는 부족을 통합시킨 거지.
부족을.
그래서 탐라국으로 이름을 짓고 양씨가 왕을 하고 고씨가 국무총리 같은 거 부족장 하고 부왕 이런 거 하고 셋이서 이제 나라를 세운 거지.
아,
다 통합시켜서 부족을 나라로 만들었지.
똑똑해요. 똑똑해요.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laughs> 알았어.
다음에 조금 크면 이쁜 거 많이 찍어준다 그래.
예! 아빠!
신나요!
네! 이름은 장준이다. 상당시밤에 안녕하세요, 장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오.